제가 행동이 좀 느려요. 어떻게 빠릿빠릿하게 변할까요? 너무 정확히 아니라 그런 걸까요? 왜 빠릿빠릿 하려는 하게 변하려고 하시는 이유는, 이거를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아마 빠릿빠릿하게 변하려고 한다는 거는 누군가에게 지적을 안 받으면 안 되거든요. 사실 자기가 느리다면 느리다고 인정하는 게 마음 편해요. 이제 거기서 아 내가 뭐 느려서 문제다 막 계속 그런 얘기 들으니까 이제 자기가 느려서 이제 문제니까 빨리빨리 하려고 바뀌려고 하는데, 문제는 솔직히 그거 사실 전 좋다고 생각 안 하거든요. 느리면 느린 거고 빠르면 빠른 거죠. 주변 사람이 그거에 대해서 답답해 해가지고 내가 이거를 바꾸려고 노력을 하는데, 문제는 그렇게 해갖고 바꾸면은 나중 가서 내가 지쳐요. 정말로 내가 힘들어가지고 더 이상 할 수 없는 상황이 와버릴 수 있기 때문에, 내가 느리다면 저 느린데요? 라고 얘기를 해야죠. 이제 이유는 모르겠는데, 만약 본인이 느리다면 느리게 사는 이유가 있을 거고, 모르겠는데 정확히 하느라고 느린 거라면 그건 자신이 신경 쓰이지 않을 때까지 하는 거기에 느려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본인이 답답해서 빠릿빠릿하게 하려는 거면 모르겠는데, 주변에서의 영향 때문에 빠릿빠릿하게 바뀌려고 하신다면 나중 가면 본인이 지쳐 버릴지 모릅니다. 그러니 느리다면 느리다고 인정하시고 누군가 뭐라고 하면 정확히 하느라 느리다라고 해주세요. 만약에 그게 아니고 그냥 빨리 아니라면 빠릿빠릿하게 한다. 어떻게 하면 빠릿빠릿하게 한다. 작은 것부터 천천히 빠릿빠릿 하는 연습을 하시다 보면 빠릿빠릿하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됐습니다. 어서오세요.